토마스는 소도섬의 큰 기차역에 사는 작은 기관차예요. 꼬마 기관차 토마스는 6개의 작은 바퀴, 땅딸막한 굴뚝, 몽톡한 보일러, 동그만 지붕을 갖고 있죠. 토마스는 하는 일이 많아요. 먼 데까지 가야 할 큰 기관차들을 위해서 객차들을 끌어다 연결해주기도 하고요. 또 기차들이 들어오면 큰 기관차들이 얼른 가서 쉴 수 있도록 빈 객차들을 끌어내기도 하죠. 토마스는 부지런히 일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장난치는 것도 좋아해요. 기관차들 중에서 제일 크고 거만한 고든한테까지 삐삐 기적을 울리며 장난을 치곤 하죠. 잠꾸러기 고든, 그만 자고 일어나서 일해. 어느 날 고든은 긴 고속열차를 끌었어요. 역에 돌아왔을 때 너무나 피곤했죠. 그래서 잠깐 낮잠을 자는데 토마스가 장난을 쳤어요. 잠꾸러기 고든, 또 자는 거야? 그만 자고 일어나서 일해야지. 나 잡아봐라. 잠에서 깬 고든은 토마스를 혼내줄 방법을 곰곰이 생각했어요. 어느 날 아침 기관사와 화부가 아무리 애써도 토마스가 움직이질 못했어요. 기관차를 움직이게 하는 증기가 없었기 때문이죠. 곧 떠날 고속열차를 위해서 객차를 준비해야 하는데 정말 큰일이었어요. 마침내 토마스가 움직였어요. 이를 어쩌나, 빨리 서둘러야지. 토마스는 고든이 기다리고 있는 역으로 달려갔어요. 토마스, 빨리 서둘러. 알았어, 고든. 너도 빨리 준비해. 고든은 토마스를 놀려줄 계획을 세웠어요. 토마스, 어디 맛 좀 봐라. 고든은 객차들이 자리를 잡고 멈추기도 전에 갑자기 뒷걸음질해서 객차들과 자신을 연결시켰어요. 손님들, 빨리 타세요! 토마스는 보통 객차들과 기관차가 연결되도록 도와준 다음 고리를 풀고 뒤에 남았는데 고든이 너무 서둘러서 고리를 풀 새도 없이 끌려가게 됐어요. 고든의 계획대로 된 거였죠. 객차들아, 빨리 달리자! 고든이 소리쳤어요. 고든은 점점 빨리 달렸죠. 토마스는 멈추고 싶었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삐삐삐, 세워줘, 고든! 안 돼, 토마스! 빨리 따라와! 고든뿐 아니라 객차들도 토마스를 보고 웃었어요.
그렇게 빨리 달려본 적이 없던 토마스는 숨이 차고 바퀴도 아팠지만 계속 달려야 했어요. 이렇게 달리다간 내 바퀴가 남아나질 않겠어. 토마스는 달리며 생각했죠. 마침내 고든이 끄는 기차가 멈췄어요. 지칠 대로 지친 토마스는 얼른 떨어져 나왔죠. 동그라미 판 위로 올라선 토마스는 친구들이 놀리면 어쩌나 걱정이 됐어요. 피곤한 토마스는 우선은 쉬기로 했죠. 어때, 토마스? 힘든 일이 어떤 건지 이제 잘 알았겠지? 응? 토마스는 숨이 차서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숨을 몰아쉬며 물탱크로 가서 꿀꺽꿀꺽 물을 마셨죠. 그런 다음 천천히 집으로 돌아온 토마스는 그 후로 다시는 고든한테 장난을 치지 않았답니다.